오늘 밤에도 금요 기도에 나오실 때 이거 들고 나오세요. 내일 토요일 할 거를 오늘 금요일 날 할게요. 당분간은 자꾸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그냥 이게 아주 붙게끔 하려고 제가 오늘 설교, 밤 설교 금요일은 또 내일 큐티 가지고 또 그렇게 할게요. 자, 셈의 족보가 나와요. 노아의 아들 셈. 셈의 족보 어디서 한번 봤죠? 10장에서 봤어요. 그때가 1월 14일자였어요. 셈의 자손 쭉 이렇게 나왔어요. 또 셈의 자손이 또 나와요. 또 한 번 더 나오는데요. 그때 없던 사람 또 나오고 뭐 이렇게 셈의 자손 나와요. 자, 그때 한번 우리 그 14일자 셈의 족보 나올 때 이쪽 편에는 누구 족보가 있었어요? 함. 함 나왔죠? 함, 저주받은 함. 함인데 거기에서 앗수르가 나왔고 바벨론이 나왔고 니느웨도 나왔고, 그때 나왔던 말씀이 건설했더라. 또 니므롯, 큰 사냥꾼, 용감한 사냥꾼, 또 바벨탑, 바벨이 나왔고. 그래서 제가 그때 저주 내렸는데 이상하게 복받은 것 같고, 셈은 읽어봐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여기는 아는 거라도 나오잖아요. 근데 셈은 읽어봐도 몰랐어요. 그래서 함이 눈에 보이는 성공, 셈은 눈에 보이지 않는 복이 있긴 있는데 그게 뭐냐 이렇게 했는데요. 그 족보가 한 번 더 반복이 돼요. 셈의 족보. 여러분 셈의 족보 오늘 또 한 번 또 읽어보면, 지난번 수요일 또 읽어보면서 이게 뭐지? 이게 뭐 누가 아는 사람도 없고 쭉 뭐 평범합니다. 여러분 왼쪽 해설에 봐도 평범하다 이렇게 나왔어요. 평범한 이름이 나온다 이렇게 돼 있고요. 해설 좋아요. 이 큐티 제가 고른 이유가 왼쪽 해설이 참 좋아서 골랐는데요. 평범해요. 그냥 이게 무슨 복이지 이게. 근데 여러분이 쭉 읽다 보면 끝에 여러분의 아는 사람 하나 탁 나와요. 쭉 셈의 족보. 지난 수요일 읽다 보면 뭐 에벨, 뭐 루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쭉 읽다 보면 끝에, 저 끝에 26절쯤에 여러분 아는 이름 하나 탁 나와요. 누가 나와요? 드디어 아브라함이 나와요. 아브라함이 탁 나와요. 여기에 아브라함이 딱 나오니까 셈의 족보가 딱 보여요. 자, 셈은 결국 그 족보가 어디로 가냐면 다윗으로 가요.
아브라함으로 가요. 아브라함 가고, 아브라함이 나중에 어디로 가요? 예수님으로 가요. 이렇게 쭉, 그러니까 아브라함, 다윗, 예수님 이렇게까지 내려가요. 이게 셈의 족보예요. 그러니까 셈은 별거 없어요. 평범한데 거기에 누가 하나 탁 나와요? 아브라함이 나와요. 이 아브라함의 이 셈의 족보에 나중에 누가 나와요? 다윗이 나와요. 또 다윗을 통해서 누가 나와요? 예수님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 함의 복이 좋아요? 셈의 복이 좋아요? 저는 여러분에게 함의 복도 받고 셈의 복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너무 셈의 복만 받는 것보다 이거 받아요. 여러분, 그 영화 같은 거 드라마를 보면 주인공 한 사람만 딱 유명한 사람 나와도 야, 이 영화 재밌겠다 그런 거 있죠. 여기에 셈 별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우리가 잘 아는 그 아브라함이 탁 등장하면서 야, 셈의 족보가 새로 보이기 시작해요. 셈이구나. 이런 족보가 쭉 이렇게 나와요. 제가 수요일날 설교할 때 셈이 받은 나의 복은 뭘까? 나는 하나님 앞에 무슨 셈의 복을 받았을까? 큐티는 여러분 보고 이렇게 사세요라는 설교가 아니에요. 나한테 맞추는 거예요. 나는 셈의 복을 받았는데 나는 무슨 복을 받았을까? 저는 여러분 그건 넘어가고, 저는 돈의 복 뭐 이런 거보다 제가 받은 셈의 복은 첫째가 뭐였다고요? 저는 목사예요. 저는 목사 된 게 너무 좋아요. 우리 아들들이 다 목사 됐으면 좋겠어요. 한 놈은 가고 있는데 한 놈 또 간다 그러면 안 말려요. 가라. 딸이 있었으면 사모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셈의 복이 좋아요. 남들은 제가 결혼할 때 예물 반지를 저희 어머니가 같은 교회 집사님한테 가서 했어요. 그때 예물 반지 막 하잖아요. 시계도 하고 그분한테. 근데 그분이 나한테 했던 말이 기억나요. 그분 신앙생활 잘 하시는 분인데 자기는 죽어도 목사 못한대요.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새벽기도 때문에 못하겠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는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반지하고 시계 어디 머리 깎으러 가가지고 옛날 얘기예요. 잡지를 들다 보니까 잡지에 나와 있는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파셨어요. 아무튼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더 비싸게 팔아가지고 야, 도둑놈이네 진짜. 이 잡지는 몇십만 원인데 여기는 오우 많이 팔았또 비싸게. 그래서 아는 분이 더 무섭다고 막 그랬었는데 그분은 장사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원래 장사는 벌어야 되니까. 근데 저는 목사 된 게 좋아요. 또 쌤의 복이 뭘까요? 우리 교회 목사 된 게 저는 쌤의 복이. 또 우리 애들, 여러분, 또 감사한 게 쌤의 복이에요. 제가 수면 이렇게 검사하고 질문지가 나와요. 뭐 우울증 같은 진단지가 나와요. 뭐 자기가 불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앞으로 모든 일이 잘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실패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그런 질문이에요. 저는 그럴 수도 있다가 아니고 전부 다 000000000 볼 거죠. 저는 앞으로 잘 될 거라고 믿고 있고 또 내 자신이 실패자로 생각한 적도 없고 사랑을 못 받는 뭐 그런 질문이에요. 저는 0000이에요. 볼 것도 없어요. 근데 수면 쪽으로 가면 안 좋아요. 거기서 점수가 내려서 그렇지 저는 일절 그런 거 없어요. 물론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부정적인 생각이 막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예수를 믿잖아요. 말씀이 있잖아요. 아멘. 빛이 있으라. 올해 여러분의 사업에 빛이 있으라. 아멘. 보시기에 좋았더라. 가죽옷. 이 세 가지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쌤의 복이 이거예요. 여러분 옆에다 쓰세요. 내가 받은 쌤의 복을 한번 여러분이 적용하세요. 내가 받은 쌤의 복은 뭐냐? 설교만 듣지 마시고 큐티도 하세요. 내가 받은 쌤의 복은 뭐냐? 내가 받은 아브라함의 복은 뭐냐? 여러분 그렇게 보기를 바랍니다. 자, 어제 그 여러분 큐티 할 때 바벨탑 어제 설교 듣고 큐티도 하셨죠? 바벨탑은 뭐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쭉 올라가요. 여러분 올라가는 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올라간다, 좋은 거예요. 저도 교육전도사, 강도사, 부목사, 목사, 담임 목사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표현을 하면 이게 올라온 거예요. 대리로 들어가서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상무가 되고 전무가 되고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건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봤던 바벨탑은 올라가는 거였어요. 끝까지 올라가요. 끝까지. 그런데 셈의 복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셈의 복은 뭘까요? 퍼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퍼져가요. 이렇게 퍼져가요. 어제 여러분이 목사님과 함께 큐티 이렇게 들었지만 바벨은 올라가요. 하늘까지 올라가자. 와, 견고히 굽자. 올라가자. 하늘까지 올라가자. 이름을 하늘까지 올리자. 올라가는 복도 좋아요. 그런데 올라가는 복보다 더 좋은 건 퍼져가는 복.
여러분, 우리 교회 종탑만 쭉 교회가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교회가 선교도 많이 해가지고 막 선교가 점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교회가 퍼져갔으면 좋겠어요. 퍼져가는 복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가 무조건 올라가야 되겠죠. 우리 애들도 이제 점점 올라가야 되겠고, 근데 올라가는 사람보다 우리 아이들이 퍼져가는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명성이 퍼지더라. 퍼져가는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올라가는 복도 좋지만 퍼져가는 복이 좋아요. 퍼져가는 거. 그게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여러분 자녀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가정 위해서 기도할 때 올라가는 복도 좋아요. 그러나 퍼져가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을 많이 따라오게 만들고 사람들에게 어떤 모델이 되고 퍼져갔으면 좋겠어요. 멋있는 사람 퍼져가기를 바랍니다. 퍼져가는 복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자, 끝에 한번 30절 한번 보고 또 QT 맞춰요. 이거 다 제 QT예요. 아브라함의 아내가 나와요. 이름이 사래예요. 나중에 하나님 이름을 바꿔줘요. 아브람은 뭘로 바뀌어요? 아브라함으로 바뀌고 사래는 사라로 바뀌어요. 사라로 바뀌는데 그때 나중에 나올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의 아내가 사래인데 그냥 사래라 하고 끝내면 되는데요. 30절에 뭔가 하나 딱 뭔가 하나 느낌적으로 하나 집어넣어요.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뭔가 설명을 해요. 근데 이게는 여기선 이 페이지는 끝났지만 나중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무슨 복을 약속하세요? 네 아내 본처 사라를 통해서 네 자손을 많게 해준다 그랬어요. 지금 이걸 보면 끝이에요. 닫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열어주세요. 지금은 멈춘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제 시작하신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왼쪽 설명에 보면 나와 있어요. 왼쪽 설명에 보면 29절에서 30절 봐요. 설명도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역사는 불가능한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사래의 불임 앞에서 이야기가 멈춘 듯 보였지만 그 멈춤이 하나님의 시작이었습니다. 인간의 가능성이 닫히면 그때 하나님의 가능성이 열립니다. 아멘. 그래서 고난의 끝에는 벽이 아니고 문이 열려 있어요. 이쪽 문이 닫히면 이쪽 문이 열려 있어요. 그럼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큐티하면서 역시 희망을 가지자. 지금 임신하지 못한다고 끝이 아니다. 하나님은 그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을 많게 해주시고 분명히 네 본처를 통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쉽게 말하면 우리 교회 자녀들 가정이나 우리 교회 성도 가정에 불임의 가정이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일하실지 몰라요. 내가 여기 있으면 그대로 큐티하시고요. 여러분 절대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요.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요. 끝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작이에요. 아멘. 여기 왼쪽에 설명 잘 나와 있잖아요. 멈춤이 아니라 시작이고 끝이 아니라 새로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큐티를 하면서 저는 이렇게 큐티했어요. 나는 절대 부정적인 말 안 한다. 나는 절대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한다. 나는 성도들한테 절대로 부정적인 설교 안 한다. 올해 우리 성도들에게 빛이 있어라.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고통이. 그러나 하나님 이 나라에 빛이 있어라. 오늘 여러분이 그렇게 큐티하면서 사래는 임신하지 못하지만 왼쪽 설명 보면서 야, 하나님의 역사는 불가능한 자리에서 시작되는구나. 내 큐티, 나도 역시 목사님 큐티처럼 나는 불평 안 한다. 부정적인 말 안 한다. 부정적인 생각 안 한다. 여러분 또 그렇게 여러분만의 큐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합시다. 예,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아, 네 아내 사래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아기를 낳지 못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다. 나는 너 본처 사래를 통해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는 복이 될지라. 인간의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하나님은 그때 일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마지막이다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이게 오늘 30절 큐티입니다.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 말을 왜 넣냐면 반전이 일어납니다. 올해 우리 성도들 회사에 반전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기도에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작년까지 힘들었다면, 몇 년까지 고통스럽다면 올해는 하나님이 풀어주시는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올라가는 복보다 퍼져가는 복이 좋습니다. 셈의 자손들 별거 없이 평범합니다. 그러나 이 속에 비범한 인물 하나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하나님, 내가 받은 셈의 복, 아브라함의 복이 무엇인지, 나의 자녀들, 또 나의 남편, 내가 나의 건강, 나의 생명, 나의 기도, 나의 교회, 내가 정말 말씀을 전하는 나의 목사님, 이런 나의 가정교회, 이런 것들이 나의 셈의 복입니다. 하나님, 오늘 또 땅의 복보다 셈의 복, 아브라함의 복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아브라함의 복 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 나의 남편 아직 교회 나가고 있지 않지만, 내 아내가 교회 나가고 있지 않지만, 내 자녀가 교회 나가고 있지 않지만, 우리 자녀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셈의 복을 주시고 함께 우리 가정이 교회 같이 나올 수 있도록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옵소서. 이런 큐티도 하면서 오늘 하루 오늘 행복하게 빛이 있으라 하셨던 주님, 오늘 또 아이가 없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믿고 선포하고 하나님이 하신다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 금요기도에도 또 큐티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성경 통독, 성경 큐티로 말씀의 기적을 맛보는 감추인 보화를 캐는 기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